이응, 여기로, 아니, 여기로 가는 거예요. 그렇지. 삥 돌아서 오세요. 또 이응, 또 돌아서, 또 이응, 돌아서. 동그랗게 예쁘게 잘하는 거예요. 자, 또 이응, 쭉 이렇게. 또 이응. 자, 이번에 이거 읽으면서 또 써보세요.
기역,
음, 또 기역, 손 잘 잡고, 니은,
기역, 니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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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은,
또 이응, 이응. 잘했어요. 여기 있는 건 이건 뭘까요?
지읒,
음, 여기다 써주세요. 지읒. 손 잡고, 예쁜 손. 또 얘는 뭐예요?
나무, 이건 니은,
아니, 요거. 니은. 요건 뭐지?
디귿,
디귿. 바르게 잘 썼어요. 또 이건 뭐예요?
이응,
써주세요. 또 얘는 뭘까요?
키, 키읔,
키윽, 키윽.
키읔,
그렇지. 어우, 정확하게 잘했어요. 걔는 뭐예요? 파란 거.
음, 키옷.
시옷. 손잡고. 연필 바르게 잘 보이, 그 뭐야? 잠깐 잠깐. 아까 잘 잡더니 왜 그러지? 손 내리고. 그렇게 잡으면 안 돼요. 그렇게 잡고 하는 거예요.
근데, 근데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?
응. 자, 얼른 쓰세요. 시옷. 됐다. 바르게 잡는 거 잊어먹으면 안 돼요.
네.